인간의 사회적 동물 본성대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커뮤니티를 형성하며 살아간다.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도 그동안 살아오며 형성한 커뮤니티의 영향을 받을 정도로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된다. 직장에서도 이러한 커뮤니티 형성은 아주 중요하다. 결국 모든 일은 사람이 하는 것이기에 사람 대 사람과의 관계, 즉 인간관계가 직장에서의 성공을 좌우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학교에서도 그렇듯 직장에서도 흔히 잘나가는 집단들이 있다. 이들은 보통 학연, 지연, 흡연, 주연 등을 통해 형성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언제든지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뒤통수 칠 준비가 되어 있는 친구들이다. 올해로 이런 사회적 커뮤니티, 회사라는 곳에서 일을 한 지 10년 차가 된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이지만 미래를 짊어질 다수의 나와 같은 비주류 구성원들을 위해 미천하지만 스스로 아싸가 된 이유에 대해 일기처럼 기록해보려고 한다. 회사 생활 중 반감이 들고 곤혹스러웠을 때를 떠올려보면 타의에 의해 개인적 시간이 소비되었을 때인 것 같다. 이를테면 원치 않는 회식, 주말 출근 등 여러 가지 상황들로 개인적 시간을 원치 않는 시간대에 투여되길 바란다. 최근에는 주 52시간 근무제, 코로나 여파로 이런 문화가 줄긴 했지만 아직 우리 사회 속 깊이 물들어 있는 게 사실이다. 물론 자의에 의한 행사 참석은 개인적 시간을 소비해서라도 얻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타의에 의한 행사 참석은 가면을 쓰고 참석하게 되는 게 현실이다. 회사라는 곳은 가면을 쓰고 가는 곳이다. 나라는 존재를 감추고 정형화된 틀에 맞게 조련된다. 겉으로는 변화와 혁신을 외치지만 이미 정해진 답을 요구할 뿐이다. 인간관계에서도 수많은 정치 세력들이 활보하며 여러 가짜 뉴스들을 생산하고 시기하며 질투한다. 총성 없는 전쟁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기쁨을 나눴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이 되어 돌아오는 곳. 나를 드러내면 낼수록 마이너스가 될 수 있기에 어쩌면 자연스럽게 스스로 혼자이길 바랬었는지도 모른다. 물론 나도 최근에서야 깨달은 것들이다. 처음을 떠올렸을 땐 그저 열심히 해야 한다는 생각에 업무든 인간관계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진심을 던졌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직장 생활에 진심을 다하지 않고 건성으로 일해야 하며 개인주의적 시각을 가져라 라는 말은 아니다. 단지 괜찮다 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다. 인간관계에 애쓰지 않아도 되고 받는 만큼 일하며 회사는 회사일 뿐이라고 회사 정치, 인간관계 등에 상처받은 모든 분들과 그리고 나를 위한 위로랄까. 물론 본인 업무에 대한 자긍심도 가져야 하며 전문성을 가지기 위해 열정적으로 배우고 공부해야 한다. 예컨대 업무적으로 누군가와 언쟁이 있었을 때 가볍게 지지 않을 정도의 내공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게 곧 나의 경쟁력이자 인간관계라는 무기 없이 총성 없는 전쟁터를 버티는 무기가 될 것이다.
스스로 아싸가 되기로 시작한 후 첫 번째 변화를 준 건 바로 점심시간을 온전히 나 혼자 보내는 것이었다. 바글거리는 회사 사람들과 MSG를 잠시 떠나 온전하게 나에게만 쓰는 한 시간을 만들고 싶었던 것이다. 김밥이나 과일 등 간단하게 식사를 끝내고 회사 근처 공원을 이용해 매일같이 산책을 한다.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고 지나치기 쉬운 사소한 것들에게 영감을 받으며 오전에 받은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오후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기기 때문이다. 무엇보다도 식사를 가볍게 하니 오후에 졸리지 않고 몸이 가볍다. 물론 나도 점심시간에 친한 동료들과 어울려 맛집을 탐방한다던가 커피 한 잔 먹으며 수다 떨고 기분 전환하기도 했었다. 그것도 모자라 한동안 오로지 낮잠에 빠져 점심시간을 온전히 잠 한 잠에 보낸 적도 있었다. 여러 가지 점심시간 활용법이 있었지만 지금의 방법에 너무나도 만족하며 지내고 있다. 아주 가끔이지만 근처에 있는 아내를 불러 같이 점심을 먹고 산책하기도 했다. 잠깐이지만 사무실 밖 공기를 폐포 깊숙이 넣고 오늘을 온몸으로 느끼는 것. 점심시간 산책이 기다려지는 이유이기도 하다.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지금은 모든 것들이 괜찮다. 조금은 더 단단해진 것 같다. 인간관계 쉽지 않을 수 있다. 완벽한 혼자를 지향하진 않지만 적당한 혼자로 지내는 것에 만족한다. 스스로 선택한 혼자여서 그런지도 모른다. 스스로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증명하고 자존감을 찾아가는 일. 이 일이 인간관계 그 어떤 일보다 중요하며 건불 10년 와무 11홍이라는 말로 영상 마무리하겠다.